오늘 새벽 주시는 말씀 시편 이십오 편 십오 절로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내 연구와 원한을 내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연구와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뛰어오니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의 모든 땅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네, 어제 말씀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친밀히 다가오셔서 어, 그의 모든 길을 인도하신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반드시 기도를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든 일의 결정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최후의 결정권자이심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기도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를 통해서 환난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고통 가운데서 바랄 수 있는 확실한 구원일 뿐만 아니라 확실한 응답을 약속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다섯 가지 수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어, 내적으로는 우리 가운데 믿음을 불러일으키시고 회개영을 주셔서 회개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하나님과 가로막힌 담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해서 다 허물어뜨리게 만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만드시는 거죠.
그리고 외적인 수단으로는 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례를 통해서 은혜를 베푸시고, 그리고 오늘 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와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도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습니다. 초대교회 우리 성도들의 모습을 보시면 기도할 때 인류 역사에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서 고통 중에 살던 이 인류가 하나님의 영이 다시 회복되는 그러한 은혜를 입었습니다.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이 임하는 것이고요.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원수가 우리로, 우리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어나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따라서 응답하실 때 그가 진노하심으로 모든 원수들이 전부 다 소멸되는 것입니다. 흑암의 권세가 다 떠나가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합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다윗은 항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는 백성들에게 장대에 높이 달린 그 놋뱀을 바라보면 그 독에서 벗어나서 치유받고 회복될 거라는 말씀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신앙은 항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신앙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내가 어떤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특징인 것입니다. 다윗은 평생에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두 번째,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 인간은 존재적으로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요, 늘 외롭고 고독합니다. 사람이 많이 있어도 외롭고 고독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진 사람은 외롭지가 않습니다. 홀로 떨어져 있고 홀로 버려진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외롭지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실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들은 나를 다 버리고 떠났어도 나는 혼자가 아니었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 외롭지를 않습니다. 늘 기쁨이 충만하고 영원한 생명의 그 소망을 항상 마음속에서 잃어버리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외롭고 힘들 때는 누구를 바라봐야 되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주의 영이 내 가운데 임할 때에 우리는 외롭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 기도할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과연 죽음이 무엇일까? 무엇을 의미할까? 죽음이 나에게 어떻게 느껴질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과연 죽음은 어, 존재하는 것일까? 내가 죽고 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내가 죽으면 과연 천국의 문은 열리는 것인가? 내가 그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인가? 사람이 세상에 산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무엇 때문에 사는가? 이런 생각이 문득 기도하면서 들었습니다. 그럴 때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결국 그거 하나만 남는구나.
사람이 아무리 자녀들이 많고 아무리 가진 것이 많고 아무리 세상에서 즐길 것이 많다 할지라도 다 헛되고 헛된 것이구나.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무것도 아니구나. 결국 하나님밖에 없는 거구나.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만이 유일하게 우리 영혼의 기쁨인 것입니다. 다윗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마음에 근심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내 마음에 근심이 많습니다. 하나님. 나를 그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살면서 고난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살면서 근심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누구 앞에서 풀고 있습니까? 그 해답을 어디서 찾고 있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데서 그 답을 찾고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그렇습니다. 사람이 곤고와 환난 속에 빠지는 것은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하나님 앞에 서기에 부끄러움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막히지 않게 하옵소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 죄를 짓기 전에 어떻게 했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죄를 짓고 나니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기척이 들리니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활치 못하다는 얘기입니다. 죄가 아담과 하와로 하여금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만들고 하나님으로부터 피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다윗이 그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혹시라도 내가 지은 죄가 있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을 피해서 숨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하지 못한 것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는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십시오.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기쁘게 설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막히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한 사람이라도 그 누군가가 나를 미워하면 그 잠이 오지는 않습니다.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런데 많은 원수들이, 그 많은 사람들이 나를 미워한다는 거예요. 그냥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심히 미워한다는 겁니다. 이럴 때 사방팔방, 팔방으로 갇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외롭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영혼은 병들게 되고 우리 영혼은 생기를 잃어버리고 바짝 말라버리게 됩니다. 그럴 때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기도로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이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결국 기도의 응답을 받게 되어 큰 기쁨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